기동전사 건담 UC OVA 일 화 인더스트리얼 세븐으로 향하던 소데츠키의 위장 화물선은 론도벨 소속의 제간 소대에게 발각당합니다.
数はに、いやさん、急速に近づく。マリーダを出せ。
특정 목적에 맞춰 개조된 제간 D형을 특무사양이라고 부릅니다. 제간 소대를 만나자마자 바로 판넬부터 전개하는 크샤트리아. 에프피에스 게임이라고 가정했을 때 적이 이렇게 공격하면 피할 방법이 없습니다. 하나하나 보면서 격추하는 방법은 우주괴수나 가능한 방법입니다. 스타크 제간은 양팔에 grenade 및 빔 사벨을 수납하고 있고 양쪽 사이드 스커트에는 빔 라이플용 에너지팩이 여섯 개 있습니다. 작전 중 탈착 및 탈거도 가능하여 기동성을 향상시키기도 가능해서 범용성이 뛰어난 특수 임무기체입니다. 산탄 바주카로 견제를 한 뒤 삼인장 미사일과 산탄 바주카를 발사해서 탄막을 뿌리고, 이러면 판넬을 전개하다 판넬이 터질 수 있습니다. 크샤트리아가 판넬을 전개하자 무장을 바로 탈거하고 급가속으로 접근하는 판단을 하는 파일럿. 고속으로 접근할 때 헤드와 콕핏을 가리면서 근접전으로 들어가는 스타크 제간 파일럿. 기차 스펙으로 봐도 출력으로 봐도 제간이 확실히 불리하고 무게도 십 톤이나 차이가 납니다. 다시 한번 찌르기로 달려드는 제간을 역분사로 밀어내고 그대로 썰어버리는 크샤트리아. 기체 성능 차이가 꽤나 있는데도 불구하고 파일럿의 기량으로 이 정도 전투를 한 건 대단한 거였습니다. 자, 그러면 시청자의 댓글을 살펴보겠습니다.
판넬을 인식하자마자 요격을 시도한 것부터 에이스라는 걸 증명함. 아 진짜 이 파일럿 너무 아쉬움. 키키키. 스타크 제간 파일럿은 진짜 에이스급 기체인데 기체 성능차가 너무 컸다. 그 와중에 연방 제간 파일럿 전투 센스 보소. 저렇게 퇴장하기엔 너무 아까운 인재였다. 동일한 기체였다면 제간 파일럿 승리를 점쳐본다. 저게 스타크 제간이 아니라 제스타였다면 크샤트리아를 이길 수 있지 않았을까? 스타크 제간 파일럿 손가락 조종간 신이 진짜 개섹시했다고. 휘릭 철컥철컥. 스타크 제간 파일럿 저 정도면 유니콘 태워줬어야 하는 거 아니냐? No named 파일럿이 개 쩔다고 생각했던 장면. 아 에우고 에이스 두 명이면 강화인간 조진다고. 결론, 장인도 도구 탓을 할 수 없다.
이름 없는 스타크 제간 파일럿이지만 이 장면은 유씨에서도 꼭 손꼽히는 명장면 중 하나라고 평가받았습니다.